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바크 재배와 물 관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려야 될 필요를 느껴서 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. 대체로 바크 재배를 하시면서 작황에 대해서 만족을 하고 계시던데, 어떤 분들은 바크 예찬론자가 되셨다가 갑자기 바크로 심지 말으라고 그렇게 돌아서신 분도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이제 또 어떤 일말의 책임감도 느끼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굳이 제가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바크에 대해서 저 때문에 이제 바크로 재배를 하셨고 또 나름대로 이제 잘 숙지가 안 된 상태에서 실패를 하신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이 자리를 빌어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궁리를 해봤거든요. 근데 문제는 바크 때문에 그렇게 탈이 나는 건 아니에요. 바크 때문에 난이 잘못된 게 아니고 제가 수차에 걸쳐서 말씀을 드리고 또 여러분들한테 문의 오면 말씀도 드리는데 바크가 문제가 아니라 이 물 주는 게 문제예요. 물 주는 게. 그래서 어떤 분들은 물을 며칠에 한 번씩 줘야 되느냐 어떻게 줘야 되느냐 하는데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 또 이제 기회 있을 때마다 몇 번 말씀드렸죠. 우선은 말씀을 드려볼게요. 물 주는 주기가 계절별로 틀려야 돼요. 계절별로 틀려야 되고 또 이제 난 분에 따라서도 틀리고요. 이렇게 2단 아니면 3단으로 키우실 경우에 이 상단하고 하단하고 틀리고요. 여름에 같은데 선풍기를 여기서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틀어줬다고 봤을 때 여기 틀리고 저 안쪽 틀리고 틀려요. 다 틀려요. 그리고 이제 식재를 뭘로 썼느냐에 따라서 틀린 거 이제 저도 이제 바크도 여러 가지로 테스트를 해봤거든요. 처음에 5가지를 섞어서 했다가 너무 좀 나름대로 난석을 빠는 거 마사 빨고라는 것도 귀찮기도 하고 또 나름대로 보니까 상토가 빠져나오는 그런 문제가 있어서 그 다음에 여러 가지를 시도해봤잖아요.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 어떤 게 뭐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특별히 잘못되거나 그런 건 없어요. 5가지를 섞던 저처럼 이렇게 2가지를 섞고 또 위에 화장토로 또 이제 지금 새로 하고 이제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를 있는데 각각 그거에 맞는 물 관리가 다 달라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농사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물을 자주 못 줘요. 그래서 이제 지금도 좀 늦었는데, 오늘 마침 그 제가 농장에 가는 걸 좀 미루고서 이거 난 물 주고 뭐 여기 정리 좀 하고 먼저 그러고 있는데, 요즘 같으면은 그 물을 거의 매일 줘도 상관이 없어요. 매일 줘도 상관이 없는데 제일 중요한 건 통풍이에요, 통풍. 그래서 통풍이 좋은 데서는 뭐 어떤 자재를 쓰셔든 매일 주시고 통풍을 좋게 하면은 난한테는 아마 최고 좋을 거예요. 근데 일단은 물을 매일 준다는 것 자체도 이제 보통 다른 자체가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 이제 한참 그 농사 저기 전념할 때는 아침에 해 뜨기 전에 나가서 밤에 캄캄할 때 들어올 때가 많았었어요. 근데 물을 매일 준다고요? 근데 이제 뭐 꼭 매일 줘야 된다면은 매일 줘야 되겠죠. 근데 이제 이게 분이 말라야 주는 거지, 계속 있는 상태에서 줄 필요가 없다기보다는 주면 나한테 해로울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렇게 못 주는 거죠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작년 같은 경우 예를 들어볼게요. 작년에 저도 5월, 6월 달에는 거의 매일도 주고 이틀에 한 번도 주고 해봤어요. 괜찮고 오히려 뭐 뿌리 생장점도 잘 나오고 신화도 잘 크고 엄청 좋더라고요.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장마가 오면서 나름대로 이제 좀 안 마른 것 같아서 좀 주기를 늦춰갔죠. 늦춰갔는데 저는 이제 그 여러분들하고 다르게 이제 난을 판매를 하면서부터 난분을 이제 수시로 쏟아봐요. 수시로 쏟아보니까 이 분내 그 수분 상태가 어떤가 수시로 확인을 하게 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여름에는 작년에 최장 보름 만에 준 적이 있어요. 보름 동안 줘도 수분이 다 마르질 않더라고요. 원체 공중 습도가 높고 계속 비가 오고 햇볕도 안 나고 그랬었으니까. 근데 여러분들 그 바크 가지고 실패하셨던 분들 혹시 그거 아니었나 모르겠어요. 사시사철 똑같은 식으로 물을 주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그런데 이제 그 5월, 6월에는 매일 주던 거를 여름에는 보름 있다가 줘본 적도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런 것처럼 분내 그 화분 내에 그 습도가 어느 정도인가 그거에 따라서 그 물 주는 주기가 달라져야 돼요. 근데 제가 추측하기는 아마 그 여름에 물을 좀 더 자주 주지 않으셨을까. 그랬을 경우에는 분명히 그 어떤 자재를 심으셨던 다 문제가 됐었을 거예요.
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. 밖으로 심던 난석으로 심던 뭐로 심던 간에 통풍이 아주 좋으면은 전혀 문제 안 될 것 같아요. 어떤 것도 문제 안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그 전에 제가 그 명화를 찾아서의 그분하고 통화를 했는데 그분은 매일 물을 준대요. 그분이 이제 저한테 권하던 건 그분은 이제 저곡토를 쓰라 그런 말씀이에요. 저곡토. 근데 그분은 원체 그 통풍이 좋아요. 사방이 다 뚫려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통풍이 좋으니까 매일 줘도 전혀 상관이 없는데 저같이 이렇게 밀폐된, 거의 밀폐된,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불행하게 이 창이, 이 넓은 이게 창이 두 개예요. 그리고 방충망은 이쪽밖에 없어요. 이게 저쪽 못 열어주니까 통풍이 불량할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이제 뭐 물을 자주 준다는 게 분내 이거를 빨리 말릴 수 있는 방법이 어떻게 보면 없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저 같은 경우 이제 분내 어느 정도 상태를 따져가면서 그렇게 하기 때문에 작년 여름에 하여간 보름 있다 줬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이 난 심는 자재를 뭘로 하시던 간에 통풍이 좋으면은 다 좋고, 저는 왜 바크를 좋아하냐면은 저처럼 게으르고 뭐 이렇게 대충 했을 때 거름 안 주잖아요. 저 이게 빛이 안 좋아서 거름 안 준다 그랬잖아요. 거름 안 줘도 웬만큼 자라고, 저 이렇게 보시다시피 거름 하나도 안 주거든요. 그래서 이런 애들은 뭐 이게 잘 크잖아요. 그런 여러 가지를 따져봤을 때 바크가 또 난균을 활성화시킨다고 하고 뭐 뿌리 상태도 좀 저기 한다고 하니까 그렇게 한 거거든요. 하여간 좀 뭐 이게 물을 주면서 정리를 하면서 찍느라고 좀 <coughs> 산만하게 찍었는데요. 바크 때문에 난 죽는 거 없어요. 뭐 그렇다고 난석으로 심다 죽나요? 그건 아니고요. 통풍을 가장 좋게 하고 물을 자주 줄 수 있고 분을 빨리 마르게 하면 그게 최고예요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빛도 안 좋아서 거름을 못 한다든가 또 이제 뭐 물을 뭐 자주 못 주기도 하고 또 뭐 여러 가지 있을 때 봤을 때 가장 그런 대로 작황이 괜찮았던 게 바크였다는 얘기예요. 바크가 그 난균을 활성화시킨다는 그것 때문에 제가 그걸, 이거 착안을 거기서부터 시작을 했던 거거든요. 근데 그거로 인해서 했을 때 저 같은 경우에 뭐 그런 대로 만족스럽다고 할 수밖에 없어요. 여러분들도 각각 그 물 주는 주기 뭐 그런 걸 찾아서 하시면 되는 거지. 하여간 바크 가지고 뭐 바크 해지 마 이런 말씀은 뭐 해라 마라 하는 건 여러분 선택이시니까 각자 알아서 해주시기 바라고, 기왕에 바크를 재배하시는 분들 물 주는 주기 잘 찾으셔가지고 그 환경에 맞는 주기 찾으셔가지고 모두 다 성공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려봅니다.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요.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